안녕하세요. 삼 분 트롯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김호중님의 선상의 아리아 소식과 드디어 공개되는 호중님의 팬 사랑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소집 해제 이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김호중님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또 다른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유월 오일은 김호중님이 직접 기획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할 수 있는 선상의 아리아 크루즈 여행을 출발하는 날입니다. 티켓은 완판되었고 미처 티켓팅을 하지 못하신 팬분들은 아쉬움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에스비에스와 선상의 아리아를 방송에 송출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아쉬움을 조금 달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루즈 여행을 떠나는 팬 여러분들도 조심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일본과 타이페이의 비 소식이 있는데 크루즈 여행의 장점이 크루즈 내에서 다양한 액티비티와 공연 등 아티스트와 같이 호흡할 수 있기 때문에 더없이 좋은 추억을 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월까지는 다양한 방송 출연과 콘서트로 바쁜 일정을 보낸 김호중님은 크루즈 여행을 시작으로 팬들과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김호중 공식 유튜브 채널이 긴 동면에서 깨어내는데요. 현재 김호중 공식 채널은 이십칠 점 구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동영상은 백이십오 개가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사 개월 전 김호중님이 설인사를 한 영상 이후로는 업로드가 되지 않고 있는데요. 사실 팬들에게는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스타를 사랑하는 팬 입장에서는 언론 매체에서 나오는 영상 말고 비하인드 영상이나 스타만 나오는 영상을 보고 싶은데요. 이런 것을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이 유튜브입니다. 타 가수 대비해서 호중님의 대중적 선호도나 흥행 파워를 봤을 때 유튜브를 통한 홍보와 마케팅을 너무 안 하는 편이었습니다. 티비뿐 아니라 다양한 플랫폼이 많기 때문에 요즘은 특히 유튜브를 통해 앨범 티저 공개나 스타의 개인 생활 공개 등 스타 관련 다양한 영상들이 업로드되는데요. 드디어 별님도 유월 오일을 기점으로 그간 잠자고 있던 유튜브 채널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김호중 공식 채널에서는 트바로티 티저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십육 초의 짧은 영상인데요. 트바로티 is back이라는 콘서트 포스터와 함께 김호중의 클래식 콘서트장으로 들어갑니다. 마치 미국의 대도시의 콘서트장에 온 것 같은 씨지입니다. 파노라마 수록곡 칠 번 트랙인 트리톤바와 함께 극장 안으로 진입합니다. 관객들의 박수와 함께 콘서트장에 입장을 하게 되고 빨간색 커튼이 열리며 김호중님은 흑백 화면으로 노래를 시작합니다. 포르토피노로 자연스레 바뀝니다. 그리고 영상이 마무리되며 중요한 정보가 나옵니다. Coming soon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오전 아홉 시 바로 영상이 공개되는 시간을 알려주는 정보인데요. 지난 삼월 십오일과 십육일에 진행한 클래식 콘서트의 포스터가 있는 것으로 추측하건대 아마 그 당시 콘서트 현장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공개하거나 무대 뒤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너무 짧은 티저 영상이었기 때문에 사실 궁금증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혹시 해당 정보를 아시는 팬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공개 시점이 유월 오일인 점에 저는 주목합니다. 바로 크루즈 여행을 떠나는 날에 유튜브에 영상이 공개된다는 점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 또한 호중님이 팬들을 위해 기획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크루즈 여행은 모두가 떠날 수 없고 한정된 인원만 출발하게 됩니다. 크루즈 여행을 가고 싶어하는 팬들의 수요는 많은데 공급 자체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아쉬운 팬들을 위해 지난 콘서트 영상을 공개하며 팬들과 조금이나마 같이 하고 싶은 호중님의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빨리 공식 채널이 활성화되어서 콘서트 영상뿐 아니라 크루즈 여행의 뒷이야기, 준비 과정 등 팬들을 위해 보이지 않은 곳에서 땀 흘리는 모습들이 많이 공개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엔터테인먼트에서 공유해준 김호중님의 유월 공식 스케줄을 공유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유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선상의 아리아, 유월 십구일 오후 여덟 시 이천이십삼 드림 콘서트 트롯 에스비에스 필, 유월 십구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이천이십삼 드림 콘서트 트롯 에스비에스 엠, 그리고 빠진 부분이 있는데요. 유월부터는 안성훈님과 작곡가 혼수상태와 새로운 예능 촬영을 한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상 삼 분 트롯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